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수학익힘책 44, 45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 학습 주제는 몫의 소수점의 위치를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. 어림을 통해서 소수점 위치를 확인하고 혹시 계산했을 때 내가 소수점 위치를 잘못 찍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1번. 보기와 같이 소수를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어서 어림한 식으로 표현해 보래요. 3.68을 여기서 반올림했더니 4 나누기 4로 바꿀 수 있죠. 이거는 뭐 25 나누기 5, 몫이 대략 5 정도 나오겠네요. 이거는 6 나누기 6, 몫이 1 정도 되겠죠. 자, 이거는 17 나누기 4, 몫이 4. 얼마 정도가 되겠네요. 이거는 8 나누기 8, 이러면은 몫이 1 정도 되겠다. 이렇게 간단하게 어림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2번도 마찬가지로 어림셈을 해서 몫의 소수점 위치를 찾아보래요. 우리 31.64 나누기 7 하면은 몫이 이렇게 나온다 했을 때 소수점이 어디에 찍어야 되는지 조금 감이 잘 안 잡히잖아요. 그래서 이걸 좀 쉬운 숫자로 선생님 바로 약분되는 28 나누기 7이라 했을 때 몫이 약 4가 되겠죠. 그러면은 4.52다. 이렇게 소수점 위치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50 나누기 4는 조금 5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48 나누기 4, 4로 나누어 떨어지는 걸로 하면 약 12 정도가 되겠죠. 그러면은 1.25가 아니라 12.5구나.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얘는 그냥 반올림에서 22 나누기 6이라 하면은 6, 4, 24, 6, 3, 18이니까 3보다 조금 큰 수가 되겠죠. 그러면은 3.62가 되는 겁니다. 9 나누기 4는 8 나누기 4로 바꾸면 약 2가 되잖아요. 그래서 2.25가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그냥 86 나누기 4라면은 몫이 8에 4가 두 번 들어가고 6에 4가 한 번 들어가니까 21보다 살짝 큰 수가 몫이 되겠다. 그래서 21.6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31.2 나누기 2도 그냥 30 나누기 2로 하면은 약 15가 되니까 몫은 15.6이 되게끔 소수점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3번 어림셈 하여서 몫의 소수점 위치가 올바른 식을 찾아 동그라미를 해보래요. 지금 소수점이 지금 굉장히 다양하게 찍혀져 있죠. 그래서 어울린 거 찾으면 어림셈 하면 16 나누기 4로 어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몫이 4 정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 4.232 몫이 되겠죠. 자, 이것도 대략 6 나누기 6이라 하면은 몫이 1 정도가 되니까 1에 제일 가까운 여기 맨 아랫게 0.92가 몫이 될 것입니다. 자, 82.4 나누기 4도 어림해 보면은 80 나누기 4로 하면은 몫이 대략 20이 되겠네요. 그러면 20.6이 몫이 되겠습니다. 중기의 계산을 보고 중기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써보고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. 자, 중기가 물 4.2리터를 두 사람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대요. 그러면은 그래요. 42 나누기는 21이므로 4.2 나누기는 0.21이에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지금 중기가 한 실수는 우리 일단은 소수점 위치를 잘못 찍은 것 같아요. 자, 우리 4.2는 42의 10분의 1이죠. 그럼 몫도 얼마가 되어야겠어요? 10분의 1이 돼야겠죠. 우리 나누어지는 수가 10분의 1이 됐으므로 몫도 10분의 1. 그래서 21의 10분의 1은 얼마겠어요? 2.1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 줄 수 있는 물은 22.1리터이다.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요. 또 아니면 간단하게 우리가 어림을 했을 때 4.2 나누기 2는 4 나누기 2로 할 수 있죠. 그러면은 몫이 2가 되잖아요. 그러면 0.21은 소수점 위치를 잘못 찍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겠죠. 우리 2.1로 소수점을 찍어줘야 되는구나. 이렇게 어림을 통해서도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몫을 어림하여 몫이 1보다 큰 나눗셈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래요. 자, 몫이 1보다 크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큰 경우에 몫이 1이 되죠. 뭐 이런 식으로 찾아도 되고 아니면 간단한 어림을 통해서 찾아봐도 되겠습니다. 일단 나누어지는 수는 앞에 있는 수고 나누는 수는 뒤니까 여기에 큰 걸 찾아보면은, 자, 이걸 크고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거 크고 크고 아니고, 자, 이렇게 5개를 찾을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것으로 이번 수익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